아니 야, 맵 탐사도 빨리 캐기 위해서 이 삽사리는 뽑아놓고 지금 어?
바람도 언젠간 막다른 곳에 막히듯이.
야, 이 삽사리 좀 활용해야 될 거 아니야. 낚시 좀 빨리 해요. 어? 아야카 주옵션 파밍할 때 몰락색 귀한 줄 모르고 강한 방송을 재밌게 해주셔서 그리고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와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뭘 받았다는 건데요. 숨지 말고 빨리 유튜브나 트위치에서 빨리 튀어나와요. 바람님 죄송합니다. 죄송하죠? 왜 죄송한데? 아! 이거 뭐야? 둘이 왜 같이 손잡고 있어? 응? 분노의 바람 원투를 진짜 꼴배기 싫어 죽겠네 진짜. 어? 아니 뭐 그래, 플레이 타임을 줄이기 위한 이거 뭐 이해하겠어. 응? 이해는 하겠음. 자, 라이덴 있죠? 둘 중 하나 정도 고른다고 하면 라이덴이라고 했거든? 자, 그러면은 얘랑 얘랑 공통점 뭐야? 빨리 말해봐. 좀 다른 점이 있긴 하지. 뭐 만개를 썼을 때 아야토가 좀 더 편하지. 편한 건. 어쨌든 둘 다 만개잖아. 둘 다 만개지. 어쨌든 겹치지 지금 나름. 그러면은 이거 빼고 쓴다고 했을 때 뭐 이러면 얘가 찬밥이 될까? 얘가 찬밥이 될까? 다 데려왔죠 그냥? 보이는 거? 어? 84 시리즈 죽었습니다 진짜. 도움을 못 받았기만 해봐요 내 채널 봐가지고. 어? 개똥같이 했기만 해봐. 저는 3.0 종려 픽업 마지막에 아신라 리세계. 지스님께서 말씀해주신 것들, 혼내시며 조언해주신 것들 모두 귀담아 듣고 노력해보겠습니다. 질문 시작할게요. 스펙 점검이 필요합니다. 필요하지 않아요. 왜 뽑아놓고 안 키워? 아! 내 스펙의 80%를 맞추는 걸 왜 목표로 하고 있어요? 모험 등급이 몇인데. 내 절반만 돼도 잘하는 거겠다. 55레벨에 내 스펙의 80%를 따라하겠다고 지금? 미친 건가? 내가 내 거 보고 80% 따라하라고 했어? 일로 와요. 어딨어요? 다시 나와. 뭘 도움을 받았다는 거야? 도움이 하나도 안 되잖아 지금 내가. 내 거 80%면 준종결 위에요. 준종결 위에. 56레벨에 그걸 어떻게 맞춰 나. 아직 부족한 점이 당연히 많지. 야, 이게 하루아침에 완성하겠 거겠냐 다? 나 3.0 때부터 도금 돌았는데? 아씨 벌써 꼴 받네. 이 시점에서 캐릭터들 스펙을 어느 정도로. 육성 순서, 파티풀 질문. 파티풀 하나 둘씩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야토 재료 모으고 야란 준비하고 있는데 더 우선해서 육성해야 될 캐릭터. 아야토, 야란, 행추, 개화, 만개. 사이노는 왜 여기 사이노가 안 적혀있는데 뭐 만개 쓰는 거 알겠어요. 왜 이 새끼가 먼저야? 얘는 어? 아니 이거 쓰기 불편한 건 나도 이해함. 나도 이해하는데 그래도 뽑았으면 써야지. 얘 제대로 쓸 땐 또 편할 땐 기깔나게 편해요. 저번 나선처럼. 응? 그냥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탁 한 다음에 심판의 시간이다 하면서 어? 아주 그냥 번개 기깔나게 그냥 데미지 잘 내는데 이번 나선은 솔직히 억까 존나 심해요. 존나 심한데 1층만 넘어가면 2, 3층은 여전히 쓸만하거든요. 사이노. 이게 먼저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요쪽이? 어? 왜 아야토가 쿠키시노부보다 먼저인데? 어? 지금 보니까 아주 그냥 하지 말라는 짓은 다 했네. 메인 딜러 몇 개야 이거? 5개. 어? 다이루크도 키웠었어. 키워 쓴 거여가지고 넣은 거야. 6개. 캐릭터들 키워가면 어떤 파티로 뻗어나면 좋을지. 기존 캐릭터 스펙 종결 목표로 하는 건 언제부터가 적당할까요? 멀었어. 지금 나선 풀변하는데 문제가 없지만 아쉬운 것들이 보입니다. 자, 풀변하는데 문제가 없다라는 소리 듣자마자 내가 왜 별자리 하는 줄 알아요? 보편적으로 이거 별자리 두 개가 뚫려 있으면 쉽거든.
본주님을 심판할 시간이다.
어? 보편적으로 그래. 그래서 바로 나이다부터 눌러본 거야 지금. 이돌 사이논 이야기가 다르죠. 아야토 풀돌 했어요? 싸 2를 내다버리고 아야토를 키우겠다고 지금? 어, 이게 얼마나 센데. 한 마리씩 쓰는 거는 뭐 답답한 건 인정함. 나이다로 메꾸면 되잖아. 6돌 나이다로. 일로 와요. 봐봐. 자, 사이노가 뭐 몹이 여러 마리 나오는 것 때문에 이 웨이브 여러 번 나오는 것 때문에 불편해. 그러면 번개 말라놓고 여기서 그냥 나이다가 톡톡 탁! 니 죄의 무게를 재주지. 어? 거기서 탁 하면 다 죽는 거 아니야 지금. 사이노 지금 엄청 엄청 효자입니다. 근데 왜 사이노 그냥 그거 어? 아우 씨 그냥 아니 쓰는 건 좋아요. 쓰는 건 좋다고. 먼저 나온 애부터 챙겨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이돌이면 범분도 좀 캐주고 하는 그런 노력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어물쩍 넘어가려고 그냥 씨. 풀돌 나이다가 만능은 아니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 잡몹 한번 웨이브 나왔을 때 정리하고 이제 그 다음에 한번 또 이제 사이노 나와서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잖아. 아야카 치확 원충 많이 느낌. 나이다 숲 4셋. 나이다가 숲이 4가 아니라는 소리야 지금? 진짜 머리카락 다 뽑아버리고 싶네 진짜로. 내가 혹시 지금 종려 4세트인가 눌러봤거든요? 2세트. 종려로 내성각이라도 하는 줄 알았거든? 종려가 지금 2개 끼고 있어. 여기서 보여요 화면에서. 응? 하나 있지? 자 눌러보면 종려 대가리 뜨는 게 여기밖에 없어. 2개. 풀세트를 안 써? 아우 진짜 씨. 뭘 참고했다는 거예요? 응? 뭘 도움을 받았다는 거야 도대체? 어? 과금 많이 하면 내가 뭐 더 잘 봐주고 그러는 줄 알아? 그딴 게 어딨어. 뭘 봤다는 거야! 뭔 라이덴 치확이야. 어? 나랑 차이도 거의 안 나는구만 지금. 원충 감안하면 나랑 비슷한데 이걸 뭘 더 올리겠다고 하는 거야 지금 치확을. 어? 아니 치피 자르고 올려야 돼요 그러면은. 미치겠네 지금 진짜. 내 거 80%만 참고한다며.
마침 옆에 나오나.
어? 90%구만 거의 지금 95%에서 어? 내 거랑 거의 싱크로율이. 신학 1, 야란 명함, 데이아 명함, 고민 중인 건 야란 1돌 회강. 본인이 필드 때문에 방랑자 뽑았고 필드가 좋은 걸 중요시하면 1돌 되게 괜찮아요. 2 두 번 쓸 수 있거든요. 분노의 바람하고 2 두 번 쓰면은 그냥 슝슝 달려요. 슝슝. 그런 것 때문에 하려고 하는 거면 뭐 오케이. 혼낭이전 자백. 초반 아신카코 사나피종에 싸, 나, 피, 쓸 종려에 눈이 멀어 사성 행양배를 등한시했습니다. 등한시해도 돼요 사실. 그렇게 막 베넷은 등한시하면 안 되는데 행양은 좀 과금력 되면은 살짝 등한시 되는 경우가 있어요. 되게 많아요. 아야카 주옵션 파밍할 때 몰락색 귀한 줄 모르고 강한. 나와 빨리 다시. 몇 대 맞을래? 죄송합니다. 45렙부터 부랴부랴 맞추느라. 머리 감동 보승! 어? 아씨, 제가 정신이 들 만큼 맞겠습니다. 죽을 준비하쇼 오늘. 오늘 관 하나 사놓으쇼. 닐로 픽업 때 캐릭이 나와서 전무까지 뽑아주고 방치하고 있다. 이 게임이 방치형 온라인 게임이었어요? 어? 가만히 냅두면 알아서 육성재화 들어와? 어? 방치하고 있다. 닐로 탐사할 게, 아니 필드 탐사할 게 많이 남았다는 핑계로 방랑자를 뽑고서 탐사를 미루고 있습니다. 진짜 꿀밤 존나 마렵네. 필드 탐사할 게 많지만 정작 방랑자를 활용해서 필드를 안 들고 있다.
꼭 연주해줄게.
분노의 바람 날개라도 끼고 있나 봅시다. 꽃이라도. 그래, 8강짜리라도 껴놨네요. 네, 분노의 바람. 말 그대로 달리기 one tool이네요. 달리다 둘 다 죽겠네요. 한 대 맞고. 필드 다니면서 달리기만 하면 재밌겠다, 그치? 잡몹도 좀 잡고 해야 되는데 나중에 그거 몬스터 재료도 모자르는데 몹은 안 잡고 그냥 쌩까기만 하면은 탐사가 잘도 되겠다. 원신 한 1분만 걸어가면 있는 게 몬스터인데, 어? 이 덱으로 필드가 잘도 되겠어. 응? 사유라도 빼든가, 어? 여기에 뭐 서브딜인 뭐라도 하나 들어오든가 힐러라던가. 이거 지금 필드 덱이랍시고 짠 거 아니야. 이 현실을 말해줘? 어디 왔어?
열심히
왔는데 슈이러컷 한 대 맞잖아. 그럼 이제 가는 거야. 가는 거라고 이렇게.
도망치려면 하나,
어? 최소한의 육성도는 있어야 이게 뭐 필드에서 뭘 하지. 추이르쿠가 지금 한 대 때리니까 죽잖아. 한 대 때리니까. 딱 한 대야. 얘도 마찬가지야. 두 대 맞으면 죽어 얘도. 그냥 카즈 하나 놓고 잘 돌아다니든가. 종려 코코미는 보호막 빈결 요원으로서 애정을 주지 않았습니다. 애정을 안 주는 건 오케이인데 코코미가 만약에 천암을 안 끼고 있기만 해요. 존나 꿀밤 마렵네 진짜. 이거 천암 4구하는데 얼마나 걸린다고. 응? 빈결 쓰는 양반이. 어? 뭐예요 이거? 아니 뭐 닐루 파시면 내가 이해라도 함. 닐루 파시면 공 20% 크거든요 아야카 조합에서.
천암이 아예 없죠? 천암 구하는 거 한 5, 600 레진이면은 네 파층 구하거든요. 쓰레기로. 뭐 방어력 뚝배기, 뭐 방어력 성배 상관없어. 끼긴 해야 돼. 공격력 20% 올리려면 얼마나 힘든데 이 게임에서. 성유물 부옵션으로 여기서 20% 땡겨보세요. 20% 공격력 땡겨봐 한번. 어? 땡겨지나 그게. 이거 얼음피로 공격력 20% 붙은 거 여기서 구해보세요. 지금 당장. 구할 수 있어? 600 레진 가지고 구할 자신 있어? 있어 없어? 여기서 공격력 20% 부른 자성대 먹을 수 있냐고! 오성무기 풀 늘리겠다고 종탄 적사지 반함 성현 천일밤 예초 목표에 무기가차에 손댔습니다. 적사지는 진짜 뉴비 때 합치고 지금은 진짜 후회하고 있습니다. 적사지는 다행히도 주인이 많지가 않아요. 후회는 안 해도 돼요. 자, 여기서 의문인 점. 자, G스토리 채널의 목표. 자, G스토리 채널의 방향성. 돈을 아껴서 재밌게 하자. 재밌게 즐기자. 즐기면서 효율적으로 하자. 이런 거거든? 이 1, 2, 3이 같이 겹치는 거거든? 효율은 어디 가고 G스토리 채널의 방향성은 어디 가고 지금 어디 상대 어디 채널 보다 왔어요? 어? 도움을 많이 받았다며. 내 채널 도움받은 거 맞아? 아우 진짜 승질머리 나가지고 씨. 이게 놀라운 게 뭔지 알아요? 맞기 전까진 자기 게 잘 안 보여. 그냥 때리기만 해도 이제 자기 문제가 뭔지 바로 보여. 남이 말해주면 바로 알거든요. 이게 그 바둑 훈수 두는 거랑 똑같은 거야. 멀리서 볼 때는 그 수가 보이거든? 근데 내가 할 땐 그 수가 바둑판에서 안 보여. 팩 하나씩 다 볼게요. 그래요. 후, 니코니코틴 최고야. 자, 일단 내가 본주님한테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문제를. 자, 이거 끼면 얼마나 세죠? 바람각, 내성각이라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간다는 것만 알고 있어요. 그래요. 자, 본주님은 나에다가 풀돌이에요. 스페 기억이 없어요 지금. 자, 그러면 본주님이 이 뚫어놓은 별자리 중에 과연 이 성유물 세트가 어느 정도 위치인지는 알아요? 이거예요. 이거 지금 없어요 본주님. 별자리가 1, 2, 3, 4, 5, 6 있죠? 3돌 지금 잘려서 사라졌어요. 없어요 이거 지금. 별자리 하나가 없어졌다고. 본주님 풀돌인데 세 번째 자리가 없어. 이거만큼 딜 날라가. 이거만큼. 내가 딱 정신이 확 들게 만들어줄게 그냥. 자, 본주님 지금 이거 엄청난 거금을 들여서 한 캐릭터죠. 엄청난 거금을 들여서 한 캐릭터. 자, 본주님 지금 여기서 이걸 내가 딱 지워줄게. 이거예요. 30% 정도면 보통 딜값 20%거든요. 내성 깎는 게 20%가 지금 사라지는 거예요. 3돌이 20%쯤 세져요 보통. 어? 자, 별자리 5%를 자기가 스스로 셀프라고 있는 거예요. 아, 와우. 어? 자, 바람 4세트는 얼마나 좋냐면은, 자, 내성각이라는 거의 개념을 알면 좋은데, 몬스터의 내성이 높으면 높을수록 효율이 넘사벽으로 오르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몬스터의 내성이 40이라고 가정하면은 본주님이 들어가는 딜이 존나 낮아져요. 이 수치 나도 까먹어서 기억이 안 나. 옛날에 기억해놓고 있었는데.
몬스터 내성이 10%일 때 기준점으로 파티 DPS가 27.7%가 올라요. 파티 DPS가예요. 내성 깎을 하면 할수록 이렇게 들어가요. 불 깎으면 불이 이만큼, 번개를 깎으면 번개가 이만큼, 그만큼 딜이 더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생각을 해봐요. 본주님이 이 나이다 2돌 같은 걸 했을 때 파티 DPS가 오르는 값이 있거든요. 이게 내가 체감하기로는 파티 DPS가 한 30%쯤 올라. 내 체감상 30에서 한 35? 많게는. 그거를 지금 세트를 지금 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 내성각이라는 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거를 바로 알 수 있는 거를 내가 보여주면은 종려 지금 풀떼기 잠깐 낄게요. 이 스킬만 그냥 맞춰놓을게요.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닷.
자, 28,000, 28,000. 자, 28,000씩 뜨죠 지금.
우리 집에 놀러와. 응? 호이?
데미지 어디감? 5,000 어디 갔는데?
힛, 호이?
응? 5,000이나 사라졌어요. 5,000. 28,000 뜨던 게 지금 5,000이 그냥 사라졌어요. 사라졌어. 5,000 올려볼래요 한번? 성유물로? 정신 나갈 것 같죠 진짜. 딜 이렇게 하늘과 땅 차이에요 이렇게. 여기 혼내는 건 그만하자. 아, 너무 혼낼 게 많아가지고 내가 힘이 빠진다. 그런 거 아니야 님들? 여러분 혹시? 때리는데 내가 지치는? 너무 순수하니까 내가 때리면서 내가 데미지를 입네. 아니 이게 좀 뭔가 그럴듯하게 좀 알면은 좀 더 때리는 맛이 있겠는데 너무 순수하니까 이게 그 좀 내가 더 아픈데? 이놈의 쿠조사라 그냥 아예 없애버려야 돼 이거. 어? 아, 이상하게 뉴비들 꼭 이거만 존나 키운단 말이야 진짜. 어? 수상할 정도로 이 쿠조사라에 되게 좋아해. 미치겠다니까 나 진짜. 누르면 요즘 다 키워져 있어 키워지기는. 아니 성유물 개판이어도. 아, 행양배를 등한시했다는 게 그냥 아예 그냥 쳐다도 안 봤다는 거구나. 아, 오케이입니다. 덱부터 짭시다. 솔직히 사나행시는 꼭 안 써도 되는데 사이노 중점적으로 이야기해주면은 알하이탐은 촉진이 좀 더 편해요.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근데 얘는 달라요. 얘는 만개가 좀 더 편해요. 이 사이노의 안정감을 더해주는 행추와 시노부를 키운다. 무조건. 어? 이 아야토 한 번만 더 얘기 꺼내요 진짜로. 이거 솔직히 아야카 지금 맛이 없어요 본준이 입장에서. 전무도 없고 라이덴이 2돌이고 싸 2에 나 6이라 맛이 없어요. 쓸 거면 제대로 써야지 이런 거. 솔직히 라사카베는요 여기만 넘어가면 쓰는데 문제 없어요. 여기만 좀 귀찮아서 그렇지. 사이노 2돌이라 시노부가 풀돌일 거거든요. 분명히 풀돌일 거예요. 재수가 없어도 최소 4, 5돌은 돼요 최소. 이게 몹이 웨이브가 그렇게까지 많이 안 나올 때는 진짜 뽕맛 개질이거든요. 이게 DPS 쪽으로는 어마무시해요. DPS 쪽으로는 진짜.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사이노의 단점까지도 케어가 가능해요. 나이다 풀돌이라. 이게 주객이 전도가 되긴 해요. 어느 정도 되긴 하는데 단점이 뭐냐면은 사이노는 못 바꿔. 나오는 그 순간이 끝이야. 그때 딜탐 한번 잡고 나이다 원스 폭발 뭐 그 사용 후에 이제 잡몹이 나온다. 그러면은 한 바퀴 돌려가지고 이 스킬 탁 해가지고 톡 톡 탁 하면은 그게 촉진으로 막 7만 8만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잡몹이 다 죽어요. 그러면은 다시 이제 또 웨이브가 나와도 대처가 잘 되거든요, 되게. 그래서 안정적이면서 좋은 덱이에요, 이게 되게 재미도 있고. 일단 이 덱은요, 어떤 재미가 있냐고 물어보면은 색깔이 여러 개가 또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존나 큰 거예요, 생각보다. 색깔이 여러 개가 드르르르 뜨는 그 재미가 있거든요. 초록색, 파란색, 번개, 보라색 해가지고 이 여러 색깔이 묶이면서 그런 맛이 좀 살거든요. 그래서 좀 키워놔요, 제대로 하고. 라이덴 쪽은 라사카베만 안 써도 되었고, 근데 라사카베가 좋은 것도 맞아요. 맞는데 저는 이번 전반부 쓴다고 하면은 솔직히 라사카베보다는 저는 이게 더 편했거든요. 그러니까 라사카베의 단점이 뭐냐면은 꼬이면은 10초 20초씩 클리어 타임이 늘어져요, 꼬이면. 그래서 저는 여기다 야란 넣고 쓰는 걸 좀 더 권장하거든요. 야란 넣고. 야란 어차피 이제 5일 남았잖아. 5일이면은 본주님은 내일이에요, 내일 그냥. 근데 향릉을 왜 꼭 키워야 돼요? 라고 물어보면은 예를 들어볼게. 예를 번개 코팅을 해. 이번에 번개 코팅을 하지만 뭐 라사카베 충분히 베넷이랑 카자로 깔 수 있거든요, 코팅하는 거. 그렇게 해서 한 마리씩 잡았어. 근데 예를 들어가지고 또 번개 코팅을 하는데 이번에는 몬스터가 좌우로 한 마리씩 이렇게 좌우로, 그리고 안 오는 애들 안 움직이게 뭐 이렇게 돼 있다고 하자. 그러면은 라사카베가 힘이 진짜 완전 다 빠지거든요. 그럴 때도 있고, 이 라사카베 좀 저격이 들어갈 때가 있어 가끔씩. 특히 이제 심연사도류 되게 힘들거든요. 불심연사도 만나면 그냥 아예 답이 없어요. 아예. 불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1초 만에 변신을 시켜도 자, 잿더미에서 새로운 뭐 어쩌고 이러면서 나오거든요. 그럴 때 라사카베 쓰면은 숨이 막혀요. 그냥 안 돼. 이게 만능덱이 아니에요. 불사도를 못 가요. 라이덴이 존나 못 가요. 진짜 옛날에 해봐서 알아. 되긴 되는데 더럽게 힘들거든요. 근데 불사도만 나오면은 이제 되게 힘들어지고, 그나마 물사도 섞이면 카자가 깔 수 있어. 카자가. 그래서 불사도 나올 때 되게 힘드니까 그런 부분 대비한다고 생각하면서 야란 행추도 준비해놓는 거야, 그런 개념으로. 자, 여기서 이제 야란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아, 그래도 똑같이 힘든 거 아니에요? 어? 똑같이 힘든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 라삼이라 일단 모아주고 긋고 변신시키고 야란이 열심히 때리면서 원소도 골고루 채워주다가 라이덴 원폭 채우고 또 굴리고 이러면은 계속 쉴드는 계속 달거든요. 어쨌든 국조를 일단 좀 먼저 키워놔요. 이 국조를 키워놓으면 좋은 점이 덱이 여러 개가 파생이 돼요. 여러 개가 나중에 그런 부분까지 고려했을 때는 국조를 키우는 게 맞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상황 대처 능력까지 따지면은 여기서 이제 카자도 있기 때문에 본주님이 얼마든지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 해야 될 건 행추, 야란, 향릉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키웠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근데 이거 전반부 사나행실 쓸 거면 이번엔 전반부를 써야 돼요. 전반부. 후반부는 뭐 솔직하게 말해서 라사카베 무난하게 잘 되겠네요. 여기도. 여기는 카자 있으면 다 해결되거든요. 심연 메이지 3마리 특징이 있는데 카자가 점낙공하면 3마리가 동시에 다 쉴드가 사라져. 자, 아야토가 먼저가 아니라 이쪽이 먼저가 돼야 돼요. 이게 1이고 이게 1이야.
이게 1, 2. 개화는 이거는 거의, 이건 개화가 한 요쯤. 아니야. 개화는 이거보다 더 늦어. 개화는, 아 잠깐만, 상고노미야 있었죠. 자, 개화가 먼저예요. 왜 먼저인지 설명해줄게. 먼저 뽑았잖아. 그럼 아야토가 최우순이어야지. 이렇게 해요. 자, 만개, 야란 준비, 야란 행추, 그 다음에 이제 뭐 개화, 아야토 이런 식으로 가야죠. 이런 식으로. 순서가 잘못됐어요, 완전히. 그리고 제 스펙 보고 제 스펙을 흉내내지 마시고 적당히 맞춰요. 적당히. 일단은 아직 한참 뉴비예요, 한참. 모험 등급이 그래프라는 게 있어요. 그래프가. 자, 이렇게 됐을 때 데미지가 세지는 때가 요렇게 가다가 우상향 그리다가 57쯤 가면 쭉 올라가다 멈춰요. 여기서 더 이상 안 세져요, 모험 등급에. 여기서는 운의 영역이에요, 운. 여기서 성유물로 세지는 거는 완전 100% 운이에요. 100%. 100% 운의 영역이 있기 때문에 본주님은 지금 어느 선이냐고 물어보면은 내 느낌상 한 요쯤이에요, 요쯤. 아직 이것도 다 못 올라왔어요, 이것도. 이게 올라와야, 이렇게 올라와 줘야 본주님이 여러 가지를 쓰고 갈래를 뻗고 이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본주님이 오해할 수 있는 게 성유물이 구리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덱이 그냥 구려. 덱이 너무 파워가 안 나와 지금. 응? 행추가 이러면 안 되지. 자기가 잘 키운 것들은 써야지 꾸준히. 아야카 열심히 키운 거 알아요. 이거 써도 돼요. 써도 되는데 고돌팔 너무 많이 했어 지금. 이거 3개가 너무 고돌파라. 난 이거 중점적으로 먼저 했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더 해줄 얘기는 없어요. 닐루는 솔직하게 말해서 천암 세트 캐면은 그냥 꽃기, 아니 그 시계랑 뭐 시계 성배 뚝 중에 HP 2개만 뜨면은 나머지는 그냥 아무렇게나 끼면 되기 때문에 얘는 천천히 해도 되거든요. 근데 닐루도 빨리 키워놓으면 좋은 점이 있어요. 얘도 뭐가 있냐면은 얘 얼음 추추왕 잡을 때 좋아. 얼음 추추왕 잡을 때. 라이덴도 그렇고 사이노도 그렇고 이 얼음 추추왕만 하면 좀 많이 힘들어요. 사이노는 특히 더 힘든데 눈깔 떠질 때 이 찍는 거 있죠. 그 찍는 그 순간에 추추왕이 뛰었다 그러면은 죽은 거예요. 못 살아요. 왜냐면은 추추왕이 점프하고 나서 이제 바닥에 똥 뿌리거든요. 이렇게 얼음 똥 뿌리는 게 있어. 그러면은 또 옆에 있는 놈이 한 마리 또 뛰면은 그때 이제 옆으로 피해야 돼요. 대시하면서 그거 밟고 이중 점프 공중에서 분해돼요. 그래가지고 라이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죽냐면은 총 공격을 시작하지 하고 탁 존나 멋있게 다 깔아. 그 다음에 이제 무념 단절하고 딱 나한테 이제 불부착이 되거든. 그럼 추추왕이 딱 지켜보고 있다가 여기서 얼음의 기세! 하면 한 방에 28,000 달면서 그냥 즉사예요.
한 방에 그 자리에서 벽에 처박혀요. 그냥 마치 베지터 날아가듯이. 그래가지고 이것도 족같아요. 근데 닐로 같은 경우에는 HP가 7만이라 걔네들이 점프를 하든 지랄을 하든 안 죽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편한 부분도 있지. 솔직히 사이노를 당장 그거 하라는 소리는 안 할게요. 범분 캐라는 소리는 안 하겠는데 원충이 좀 너무 아쉬워요. 도금은 130은 돼야 돼요. 도금은. 카자 원만은 아쉬운 게 맞는데 본주님이 지금 당장 끌어올릴 만한 여력은 없어요. 내가 볼 때. 특성 좀 볼게요. 이거 명계인도자 9는 줘야 돼요. 9. 10줘도 돼요. 10. 저는 왕관이 모자라서 못 주는데 10 줘도 됩니다. 이건 9 줘야 돼요. 9. 너른 해안이 13 잘했고. 라사카베 쓰고 싶으면은 베넷 원수폭발 왕관 주세요. 근데 원래도 줘야 됩니다. 이거는 원래 주는 거예요. 원래. 얘는 좀 적게 줘도 되는데 뇌정소환은 이건 왕관 꼭 줘야 돼요. 그러면 절연의 기치 같은 거 좀 일단 많이 돌면 되겠다. 절연의 기치. 근데 있을 것 같은데 절연의 기치는 왠지 세트. 뭔 상고노미야가 이런 걸 쓰고 있어. 감이 어디서 그냥. 사라 지금 짬통이죠? 이런 게 잘 붙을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게. 강화해보자. 치확 지폐 한 줄만 붙어도 좋은 거거든요. 이런 거. 시발. 뚝배기 원충시계 좀 구해봐요. 이거 불원피 하나쯤은 있겠지 그래도. 이 중에 강화 안 된 거 있죠. 이렇게 두 개. 치확 지피 좀 붙여봐요. 둘 중 하나. 아무거나 붙어주기만 하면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베이스로 잡고 뚝배기랑 시계 구하시고. 얘는 공포시계예요. 얘는 공포시계 기치. 둘 다 치확뚝 쓰거든요 보편적으로. 근데 향랑 같은 경우에는 치피뚝도 써요. 어획을 쓰기 때문에. 어획 빨리 안 캐요? 아 진짜 씨. 아니야 맵 탐사도 빨리 캐기 위해서 이 삽사리는 뽑아놓고 지금 어?
바람도 언젠간 막다른 곳에 막히듯이.
야 이 삽사리 좀 활용해야 될 거 아니야. 낚시 좀 빨리 해요. 어? 아이 나 진짜 꿀밤 마렵네 진짜 씨.